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우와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 일, 삼 일인가? 사 일 월요일이고요. 아침 지금 열 시 되고 있어요. 와, 렌보 정상에 스카이워크. 무서워 무서워. <laughs> 그래도 바람이, 바람이 덜 불어요. 지금 초속 삼 미터라고 하는데, 오, 이 정도면은 준수해, 준수해. 올라오는 리프트도 하나도 안 흔들리고요. 괜찮아요. 그런데 여기 지금 레인보우 원 쪽에 대회를 하고 있어요. 어저께도 대회를 했는데 오늘도 대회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레인보우 원은 못 내려가고요. 나머지는 내려갈 수가 있어요. 레인보우 포 한번 내려갔는데요. 와, 역시 설질이 계속 추웠잖아요. 계속 추워서 설질이 풀 시즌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어요. 와, 어, 요번 주말까지, 주말 연휴니까 그때까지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. 오, 오늘 날씨가 마이너스 십사 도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팔 도 정도까지 올라왔어요. 마이너스 팔 도 정도까지 올라왔어요. 오, 그래서 이쪽은 살짝 추운데 아무래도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훨씬 낫겠죠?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골드 판타스틱까지 한 바퀴 쫙 돌아보고요. 다시 이쪽 넘어와 가지고, 아, 골드 쪽, 아, 이쪽 넘어와서 말씀드릴게요. 골드 넘어가서 reporting 한번 하고요. 여기서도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럼 출발!